안녕하세요. 유튜브 초보 예원입니다. 오늘은 제가 두 번째로 찍는 영상인데요. 그건 바로 스퀴시 만들기입니다.
유대 땅 작은 마을
자, 그럼 바로 시작해볼까요? 준비물은
사람의 몸을 입고
밑그림을 그릴 공책 한 권이고, 그 다음에 볼펜,
크고 놀라운 그 이름
그리고 스펀지, 얘네들을 반으로 나눈 거예요.
우리를 모든 죄에서 구원하셨네.
그리고 일러스트 펜, 그리고 가위고요.
약속대로
보통 여러분 스퀴시 많이 해보셨죠?
임마누엘.
자, 오늘은 제가 스퀴시를 직접 만들어 볼 겁니다. 스퀴시는 이제 번질 수도 있어서 네임펜은 강력 추천 아니고요. 이 펜을 강력 추천해드립니다. 이 펜이 뭐냐면요, 일러스트 펜인데요.
유대 땅 작은 마을
대형마트 문구점이나 이런 데 가면 팔거든요. 그럼 바로 밑그림부터 시작하겠습니다. 전 책을 좋아하니까 책 종류로 시작해볼게요.
사람의 몸을 입고 아들로
이왕이면 그 가운데 있는 끈을 찢는 것도 좋겠죠?
크고 놀라운 그 이름 예수, 우리를 모든 죄에서 구원하셨네.
자, 그 다음에 저는 이제 두 개를 만들 건데요. 하나는 책 모양, 하나는 하트 모양으로 이렇게 만들 거예요. 그리고 이제 이거를 주물고 나눠서 만들 건데 크기가 좀 다릅니다.
약속대로 오신 임마누엘.
얘 작고 얘 그럼 한 덩어리 두 개를 일단 책부터 시작하겠습니다.
크고 놀라운 그 이름 예수, 우리를 모든 죄에서 구원하셨네.
일단 책 모양을 잘라야 하니까 이제 두꺼운 걸 원하는 분은 두껍게 이렇게 해도 되고요.
약속대로 오신
아니면 얇게 원하는 분들은 이렇게 반쪽을 팔고 이렇게 잘라서 이등분 나누셔도 됩니다.
우리와 영원히 함께 계시네.
다듬기는 꼭 필요하겠죠. 이렇게 책 모양을 잘라주다 보면은 이제 모양이 나와요. 자, 완성입니다. 자, 일단은 이렇게 책 모양처럼 완성이 됐고요. 자, 그 다음에 얘를 그려보겠습니다.
이거 잘 안. 근데 이런 스펀지 말고 이렇게 하는 거에서 그림이 잘 그려지거든요. 이 지지직한 소리가 들리면 안 돼요. 그래서 여러분들은 이런 거 말고 메모리 폼 그런 걸 쓰셔도 되고요. 자, 네, 이렇게 전 여기다 얼굴도 그려놓을 거예요. 이왕이면 예쁘게. 근데 제가 네임펜을 쓰면 안 된다고 했지만 얘는 너무 두꺼운 관계로 네임펜을 쓰도록 하겠습니다. <laughs> 네임펜도 안 나오는 건 현실이 아니겠죠. 자, 스펀지를 리폼하고 있습니다. 그리고 아까 잘 안 칠해주던 부분도 더 칠해주시고요. 자, 이제 완성입니다. 자, 여러분, 근데 마지막에 칠할 때 진짜 어렵잖아요. 그게 이제 목공풀하고 물감만 있으면 되는데 물감에 목공풀을 칠해서 하면 되는 거예요. 자, 그럼 예시를 한번 보여드릴까요? 자, 물감이랑 목공풀 가지고 오겠습니다. 잠시만 기다려주세요.
야.